현명한 주부는 높이 오릅니다. 맛있는 높이 칠백에서 자란 고랭지 청정 평창 금배추. 맛있는 높이 해피 칠백 평창 금배추. 현명한 주부는 눈높이가 다릅니다. 고랭지 청정 평창 감자. 요리를 맛있게 평창 감자. 맛있는 높이 해피 칠백 평창 감자.
평창 진부 당귀. 지리적 표시 농산물 삼십팔 호로 토종 참당귀의 원종으로 생산됩니다. 우수성을 인정받은 평창 진부 당귀를 꼭 확인하세요.
건강하게 맛있고 행복하게 맛있고 안심하게 맛있는 고랭지 청정 안심 먹거리가 있습니다. 맛있는 높이 해피 칠백에서 자란 평창의 안심 특산물.